네, 다음으로 넘어와서 전자칠판 기능 중에 하나인 화이트보드를 설명드릴 텐데요. 화이트보드는 이 안드로이드 메인 화면에서 화이트보드 어플을 실행해 주시거나 아니면 앱 목록에 오셔서 이 화이트보드 어플을 실행해 주시면 되시고요. 실행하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화이트보드 밑에 메뉴가 나오면서 칠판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혹시 배경을 바꾸고 싶으시다 하시는 경우에는 요 좌측 하단에 있는 메뉴에서 배경 설정 해주시면은 일반 색 배경 외에 이런 음표나 오선지 같은 메뉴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추가적으로 요 배경 사용자정을 이용하시면은 선생님께서 원하는 배경도 전자칠판에 복사해 주시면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지금 보여드리기 편하게 청칠판으로 전환을 하고요. 전자칠판 메뉴 화이트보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오게 되면서 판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요 밑에 보시면은 펜 아이콘이 있으실 거예요. 이 펜 눌러주시면은 펜의 굵기 조절 또는 색상 변경 하실 수 있으시고요. 펜 색상이랑 굵기 변경 외에 펜 촉, 이어서 형광펜을 사용하시거나 붓펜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다음으로 넘어와서 전자칠판 사용하실 때 요 T 버튼, T 모양 펜을 눌러주시면은 필기 인식이 동작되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글자를 입력해 주시면은 필기 인식돼서 변환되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. 이 기능 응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요 아래 마우스 아이콘 모양 버튼이 있으실 거예요. 요걸 눌러주시면은 글자나 그림 부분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. 이 선택한 내용을 이동하시거나 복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삭제도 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 외에 필기인식된 내용들은 검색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브라우저를 띄워놓고 검색 내용을 보여서 보여주실 수도 있으세요. 그 외에 요 개체 선택 메뉴는 이렇게 사용하신 내용들 선택해서 이동하는 거 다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내용 쓰셨으면은 지우시는 일도 있으실 텐데 지우개 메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전체 지우개로 동작이 되시고요. 그래서 입력한 내용들, 요 불필요한 부분만 지우고 싶으실 때는 어떻게 하냐 하시는 경우에는 손바닥 또는 화이트보드 지우개 같은 일정 면적이 되는 물건들 이용하시면은 일반적인 지우개처럼 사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전체 지우실 때는 요 지우개 메뉴 이용하셔서 지우시고 부분만 지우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때에는 화이트보드 지우개 같은 걸로 지워주시면 됩니다. 추가적으로 도형 그리기 혹은 자 기능 이용하시면은 이렇게 일반 자나 각도계 같은 기능들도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이렇게 각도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기능 이용하셔서 기능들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, 컴퍼스도 추가가 되어 있어서 필요하시면은 원형 그리기도 이렇게 편리하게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도형, 자기능 이용해서 그리는 것 외에 일반 화살표라든가 일반 2차원 도형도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입체도형 같은 것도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그려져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외의 기능들, 표를 그리시거나 아니면은 화이트보드에 이미지나 영상, PDF 그림도 띄워놓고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 외에 마인드맵이나 플로우차트 같은 기능들도 이 화이트보드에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렇게 페이지 사용하시다가 공간이 부족하셨을 때, 이럴 때에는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확대, 축소하시거나 이동을 하시거나 하실 수 있으시고요. 혹시나 학생들 여러 명 나와서 판서를 하신다 하시는 경우에는 요 세 번째 손가락 아이콘을 터치해 주시면은 이렇게 다점 모드로 전환이 되면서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멀티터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단독으로 사용하실 때는 요 one point 모드 전환하셔서 확대 축소 이동하시면서 판서를 하실 수 있으시고요. 여러 명 나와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멀티포인트 이용하셔서 여러 명 나와서 이렇게 판서하실 수 있다 알고 계시면은 수업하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화면 확대 축소 외에 이 페이지 추가하셔서 필요하신 페이지만큼 추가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저장을 하실 때는 종료 모드를 하시거나 요 메뉴 버튼에 있는 저장 또는 나가기 버튼으로 저장해 주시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